사람들이 그러더군요. 밤양갱은 게을러서 일찍 못 일어날 것이다. 아니요! 밤양갱은 오늘 9시 45분에 기상했답니다. 아주 보란듯이 말이죠.
그래서 알람은 어떤 노래 틀은겨?
성공의 비결은 별거 없어요. 그저 조그만 부지런함과 여러분을 반드시 꼭 이기고 싶다는 나의 집념. 쟁반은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뜨거워요. 아, 뜨거워. 아주 촉촉한 육질이에요.
어우, 이 방은 그래도 스테이크 정상으로 먹네. 어떤 방은 이상한 덩어리를 만들던데.
덩어리요? 어떻게 뭘 덩어리로 만들어요? 근데 세비안이 너무 맛있어요. 고기를 덩어리로 만들 수 있는 승우님인가? 덩어리로 만들어서 한 입에 먹었을 것 같긴 해. 맛있죠? 약간 오븐에 구워서 겉바속촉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소고기 채끝. 내가 구웠어! 내가 구웠다고!
밤사장 빅머니도 나눠드렸지?
엄마가 이미 한 개 까서 드셨던걸? 난 자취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선물 온 건 다 공공재야 사실. 고기는 왜 이렇게 빨리 다는 걸까? 다 먹었어. 너무 아쉬워. 왜 고기는 항상 이렇게 빨리빨리 다 먹는 건지 모르겠어.
후.
오늘도 또 이쁘신데요.
뭐야? 정말 너네 내가 예뻐 그렇게? 너네가 막 그러면 내가 기뻐서 팔짝팔짝 뛸 것 같아? 사실 맞아. 더 예쁘다고 해줘. 원래 탄산수는 이렇게 마셔야 또 좋은 거예요. 이렇게 마셔줘야 그 탄산의 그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다고요. 아, 너무 아쉽다. 고기가 너무 빨리 사라져. 그리고 고기가 6팩인가 7팩이 왔거든요? 근데 우리 집은 공공재잖아. 일단 입이 3개야. 삼식이 빼면. 한 사람당 한 팩씩만 먹어도 금방금방 먹어. 그래서 안 돼. 아껴 먹어야 돼. 니네가 이런 걸 보내는데 어떻게 예민하지 않아. 겁내 맛있겠다. 저기다가 이제 명이나물 홀리고 와사비 홀려서 먹으면 맛있지. 저기다가 이제 헌하나가 가르쳐줬는데 고사리를 구워 먹으면 그렇게 맛있습니다. 저번에 제주도에서 헌하나가 고사리를 미친듯이 굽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나는 고기보다 고사리가 더 맛있더라. 근데 갱단아, 너는 왜 대학로에서 왜 살고 싶어? 대학로 집값 비싸.
연극이랑 뮤지컬은 같이 하는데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어서.
아, 좋은 팁 하나 알려줄까요? 연극이나 뮤지컬 좋아하면, 근데 준프로 연극을 보고 싶으면 한예종 본관에 가시면요, 상자극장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 가면은 연극원 대학생들이 공연을 해요. 근데 그거 나름 볼만해요. 계속하지 하는데 요즘은 그 시기가 시기인지라 일반인이 볼 수 있는지 안 볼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예전에는 볼 수 있었거든요. 한번 검색해보세요. 아마 볼 수 있을 겁니다. 봤어.
아니, 연극 좋아하는 게 아니라 커튼콜 사진 대세발로 찍는 사람이라 커튼콜 찍을 수 있으면 갈게요.
아이. 근데 커튼콜은 엔간하면 다 찍게 해주죠. 혹시 빨래 보셨어요? 저 요 근래에 뮤지컬 빨래 봤거든요. 나 저번 주 일요일 날에 봤거든? 근데 내가 오랜만에 연극을 봐서 그런지 너무 좋더라. 빨래가 뭐냐면 뮤지컬인데 재밌어요. 근데 그게 티켓값이 싸지 않아요. 네임드 공연이라서 티켓값이 싸진 않는데 재밌어요. 약간 무슨 내용이냐면 최하층 계급이라고 해야 될까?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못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반지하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런 얘긴데 재밌습니다.
슬퍼요. 가슴이 찢어지게 슬픈 건 아닌데 그냥 먹먹해요.
반지하 살면 못 사는 거군요.
아이 또 그렇게 또 말을 엠넷을 하는 게 아니라 달동네에 사는 배경이 그렇다고 이씨. 그 공연의 배경이 그렇다고. 그냥 재밌으니까 보라고. 현실적이어서 먹먹하다고. 나는 이 얘기를 하는 건데 왜 앞뒤를 다 자르고 반지하만 그렇게 뇌리에 박혀가지고. 그래서 그거 이후로 나도 이제 좀 공연 같은 거 좀 많이 찾아보러 댕기려고. 너무 국악 공연만 공부 삼아 봤는데 연극이나 뮤지컬이나 이런 것도 살면서 콘서트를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시기가 좀 좋아지면 뮤지컬도 보고 그다음에 콘서트도 좀 보고 싶어요. 좀 괜찮아지면.
공연자가 콘서트는 안 가봤다니 뭔가 신기하네.
티켓팅도 매번 실패하긴 했는데 내가 그렇게 막 빠져있는 뮤지션이 없었어요. 근데 사실 지금도 내 인생이 너무 내 현생 사느라 최애 뮤지션이 없긴 하거든요. 만약에 내 최애 뮤지션이 생긴다면, 최애 아티스트가 생긴다면 꼭 가봐야겠어요. 자! 내가 무대는 많이 섰지만 관객석에서 뭔가 본 거는 많지가 않아요. 빈도수가 많지 않아서. 근데 그런 거 있잖아. 관객석에서 무대를 보면 공부가 또 된다? 있잖아, 국갱아, 제발 부탁인데 손에 힘을 주고 타자를 쳐! 부탁이야, 제발. 왜 너는 타자도 혀가 꼬인 거야? 혹시 손으로 술 마셨어 지금? 혹시 손으로 이렇게 술 마셨니 이러면서? 있잖아, 본 방장 술을 안 먹는 사람이야. 근데 왜 니네는 자꾸 이렇게 술을 쳐 먹고 와서 국갱아! 말 똑바로 안 써? 화내시면 목상이에요. 그러니까 너네랑 얘기를 하다 보면 당이 떨어지면서 멍해지면서 살이 빠지는 느낌이야. 좋아. 칼로리 태운 느낌이고 괜찮아. 여러분 잘 가요. 나 오늘은 잘래요. 피곤해서. 오늘 와줘서 고맙습니다. 내일 또 와주세요. 잘 가요. 좋은 밤 보내. 요, 재밌었니? 아, 그래 그래. 조심히 가고. 가기 전에 한마디씩만 하고 가라. 좋아요는 눌렀니? 구독도 눌러줘라. 믿는다.